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아마존 웹서비스에서 Solutions Architect로 근무하고 있는 남궁영환입니다. 오늘 이 AWS Innovate 2018 온라인 컨퍼런스에 오신 여러분 대단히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video analysis 쪽 관련돼서 저희가 작년, 재작년 계속 서비스 출시하고 있는 아마존 Rekognition하고 그다음에 Kinesis Video Streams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으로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AI를 많이 이제 쓰고 계셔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전보다는 많이 익숙해지셨죠? 근데 그래도 여전히 이제 뭐 비즈니스 쪽에다가 이런 것들을 적용시키는 데에는 조금 뭐 어려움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이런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그 서비스들, 애플리케이션 서비스들이 이제 어떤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특히 이제 그 중에서 비전에 관련된 것들, 이미지 서치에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동영상 관련된 그 사람들의 그 수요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효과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장해서 그걸 분석까지 이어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좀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알아보는 시간으로 가져가 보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그 아마존이라는 회사가 어느 정도 그 AI 쪽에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은 어느 정도의 기술력을 확보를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한 20년 정도 계속 그 아마존닷컴이 이제 시작됐을 때부터도 AI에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기술력을 가지고 그것들을 통해서 이제 고객분들에게 좀 더 많은 혜택을 드릴 수 있게끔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바깥으로 많이 알려지지 않아, 그러니까 오랜 시간 알려지지 않아서 그냥 그런 건데, 실상은 보면 굉장히 뭐 추천이라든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뭐 conversational AI, 대표적으로 이제 알렉사, 뭐 에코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그거 이외에도 이제 미디어 서비스 쪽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이제 AI 관련된 서비스 뭐 기술들 이런 것들을 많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역시 아마존이 AI에 관련돼서 상당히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표적으로 요즘에 언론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사례가 아마존 고라는 입니다. 시애틀 본사에 지금 무인 상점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뭐 정확히 좀 말씀을 드리면 이런 결제 같은 거를 하느라고 줄을 서서 기다릴 필요가 없이 본인 인증이 되고 나면 바로 상점 안에 들어가서 원하는 물건을 픽업해서 바로 나오기만 하면 되는 그런 환경을 구성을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뒤에서도 좀 말씀드릴 내용하고 연결이 되는데 이 아마존 고를 특별히 이렇게 좀 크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안에 굉장히 여러 가지 컴퓨터 비전 기술들이 다 녹아 있고, 그다음에 무선 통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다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실상은 이 비전 관련돼서 어떤 첨단 선상에 있는 그런 적절한 사례라고 좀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는요, 사실은 이제 저희는 고객 중심으로 항상 일을 해오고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라서 여러 가지 딥러닝이라든지 AI에 대한 수요가 폭증을 하는 거에 맞춰서 고객분들이 조금 더 그런 것들을 좀 더 편리하고 좀 더 손쉽게 쓰실 수 있게끔 뭐 여러 가지 도구들이라든지 뭐 서비스들을 이제 만드는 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분들이 갖고 계신 여러 가지 니즈들이 굉장히 다양하시겠죠. 그리고 레이어별로 펼쳐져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맞춤형 제품들을 계속 내놓고 있고요. 이번 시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요 레이어 중에서 맨 위쪽에 비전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미지 서치나 이미지 분석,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스트리밍, 비디오 요런 쪽에 관련된 것들을 이제 많이 다루게 되죠. 뭐 실제로 이제 그 이외에 조금 더 개발자라든지 이제 그 알고리즘에 조금 더 좀 딥 다이브를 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아래쪽 레이어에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을 좀 활용을 하시면 또 나름의 가치를 또 추구하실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아마존 Rekognition이라는 비전 관련된 애플리케이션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마존 Rekognition은요, 2016년도 re:Invent에서 이제 처음 소개가 되었고요. 실제로 아마존닷컴에서 굉장히 많은 상품들을 다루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그런 프라임 비전, 뭐 프라임 포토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좀 효율적으로 처리를 할 수 있을까라는 이제 고민에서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시작이 됐었고, 그게 어느 정도 성공적인 그 사례로 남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거를 다시 고객분들께 서비스 형태로 제공을 해드리면 훨씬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얻으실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이 그런 생각으로 이 서비스를 이제 공식적으로 출시를 하게 됐고요.
화면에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크게 한 6가지 그 카테고리로 저희 feature를 소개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이 비전 쪽에서 다루는 기본적인 feature들입니다. 그리고 object나 scene detection이라든지 그 다음에 face에 관련된 게 굉장히 많죠. 아무래도 이제 이 비전을 하다 보면 비전 쪽에서 다루게 되는 대부분의 것들이 이제 사람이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 다음에 사람이 어떻게 거기에 대해서 행동을 하고 반응을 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얻어내는 게 사실 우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이제 그 아마존이라든지 아마존 웹 서비스가 아니고 이제 그냥 일반 사용자들이라든지 이제 그 뭐 개발자들 이런 쪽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뭔가 알아내고 싶은 정보가 있을 때 가장 많은 정보를 뒤에 담고 있는 게 사실 사람의 얼굴입니다. 그리고 얼굴에 대한 표정, 그 다음에 얼굴이 가지고 있는 고유성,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빨리빨리 찾아내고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는 feature들을 여러 가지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여기서 조금 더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은 사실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굉장히 여러 가지 기능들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사실 이 실제 비즈니스에서 좀 많이 필요로 하는 이 피처 중에 하나는 이런 real-time face search 같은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저 많은 수의 얼굴을 매칭을 하고 빨리 거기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찾아낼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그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 시시각각으로 상황은 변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빠르게 찾지 않으면 뭔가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이런 기능들을 이제 제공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뭐 이미지가 크든 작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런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미지를 이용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뭐 이게 일단 정적이다 보니까 이미지 내에 있는 뭐 글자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되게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재작년에 출시돼서 작년 내내 이렇게 이제 그 많이 활용된 사례에 해당되고요. 사실은 이제 그 과정에서 조금 더 그 전에 해결하지 못했던 부분들, 그 다음에 더 뭔가 좀 발전된 부분, 그런 부분들에 대한 수요가 좀 있었던 거죠. 그게 바로 지금 말씀드리려는 비디오입니다. 비디오 같은 경우는 사실 이미지 자체도 어떻게 보면 이제 기본적으로 비전 쪽에서 판별을 하는 기술이 상당 부분 이제 지금 진보를 해 있기는 하지만, 동영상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이미지하고는 차별화된 속성이 있죠. 그래서 되게 연속적인 프레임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걸 통해서 뭔가 이 context가 숨겨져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만 놓고 봤을 때는 그 편집상에서 생길 수 있는 왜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사실은 동영상에서는 굉장히 더 좀 현실적으로 좀 더 진실에 가까운 부분, 이런 것들을 이제 전달을 해줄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기존의 서비스 대부분의 서비스들 뭐 기타 오픈 소스라든지 상업용 솔루션에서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많이 놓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저희가 새롭게 작년에 re:Invent에서 소개를 해드리게 된 게 이런 Rekognition Video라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보셨던 이미지라든지 이런 그 이미지에서 나타났던 주요 feature들하고 상당 부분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 제가 이렇게 굵은 글씨로 표시해 놓은 부분들, object하고 activity detection이라는 거, 그 다음에 person tracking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real time으로 live stream 데이터를 받아서 그걸 바로바로 검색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분석할 수 있게끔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가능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그럼 Rekognition이 어떤 그 storage라든지 어떤 스타일의 데이터를 처리를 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 일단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동영상 같은 것들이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녹화를 떠서 가지고 있는 파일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그런 파일이 없이 이런 카메라 같은 매체들이 그대로 그런 거를 전송을 해주는 그런 stream 형태가 있을 수가 있죠. 근데 이제 stream 형태라든지 뭐 이런 파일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파일 형태 같은 경우는 이제 batch성으로, 그 다음에 stream 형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real-time 형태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처리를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서 굉장히 Rekognition Video를 이용을 하면 동영상에 관련된 분석을 한다든지 거기서 뭐 원하는 정보를 얻어낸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이제 뭐 설명이 나와 있는 것처럼 실제로 이제 그런 뭔가 감시를 한다든지 모니터링을 한다든지 그런 데 있어서도 굉장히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실제로 이제 라이브 화면 자체를 놓고 봤을 때 거기에 대해서 바로바로 어떤 그 activity라든지 이상 behavior라든지 이런 것들을 감지를 해내서 거기에 대해서 되게 즉각적인 대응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recognition 비디오에 대해서 이제 보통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use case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우리가 적절하게 볼 수 있는 게 이제 이런 public safety 같은 겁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했을 때 뭐랄까 이제 영화 같은 데서 보면 무슨 이제 그 첩보물 같은 게 있죠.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을 놓고 가정을 했을 때 거기서 뭐 주인공이 굉장히 열심히 그 이제 수사망을 피해서 이렇게 그 빠져나가고 뭐 그럴 때 이제 자주 활용하는 장소가 뭐 기차 station이라든지 공항이라든지 그다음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뭐 백화점 이렇게 이제 그런데 이제 사람이 숨기가 쉬우니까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사실은 그거를 쫓는 추격자들은 상당히 찾아내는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recognition 비디오를 쓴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추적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그걸 거꾸로 또 놓고 보면 사실 이건 이제 그 영화를 놓고 얘기를 한 거지만 실제로 어떤 그 잠재적인 범죄라든지 뭐 안 좋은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속에 숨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캐치를 하는 순간 그런 부분에 대한 안전성 이런 것들을 좀 더 잘 확보를 할 수가 있게 돼서 사실은 이제 공익 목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이게 중요한 피처일 수도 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아주 좋은 적용 사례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사하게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나아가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실제로 실종자를 찾는다든지 이랬을 때에도 사실은 그런 그 사람에 대한 뭐 인적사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실 좀 알아내기가 쉽지 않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느 지역에서 어떤 그 되게 유사한 사람이 발견이 됐다, 뭐 이랬을 때 이제 빨리빨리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케이스로 보면 미디어 쪽에서 이제 어쨌든 이 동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미디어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니까요. 그런 데서 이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활용 방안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뒤에서 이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뭐 유명 인사라든지, 그 다음에 현재 어떤 그 감정 상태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조금 더 유추를 해내서 거기에 맞게끔 좀 더 적절한 방안을 이제 뽑아낸다든지 그런 걸 가지고 대응을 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뭐 공익 차원에서도 지금 보면 항상 부적절한 컨텐츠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빠르게 빠르게 탐지를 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뭐 필터링을 한다든지 아니면 거기에 대한 뭐 blurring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이제 액티비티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화면상에 나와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그리고 홈페이지를 찾아보시면 거기서도 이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홈 모니터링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home IoT라든지 그 다음에 뭐 그 전에 보면 유비쿼터스라든지 뭐 이런 이제 그 시절이 있었는데 그런 데서도 상당히 많이 쓰여 왔죠. 근데 이제 이게 조금 더 좀 더 케이스를 넓혀 본다라고 하면 실제로 이제 사람을 인식을 한다든지 이랬을 때 밖에서 누군가가 나타났을 때 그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인지 모르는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 시스템으로 바로 판별을 할 수가 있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나는 내가 조금 더 안전하게 뭔가 집을 지켜야 되겠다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그 거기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인증을 통해서 좀 더 이제 그 스마트하게 홈을 운영 이렇게 가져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도 굉장히 이런 결과들이 잘 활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거에 대해서 약간 그 좀 뭐 케이스랄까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자동차 번호판 인식인데요. 지금 뭐 자동차 번호판 인식 자체가 각종 그 주차 관리 시스템 같은 데 이제 이미 많이 적용이 돼 있기는 하지만, 이게 이제 그 지금 여기서 대표적으로 봤을 때는 license plate라고만 돼 있는데, 실제로 이거를 응용을 했을 때 굉장히 여러 가지 효과, 그 적용 분야를 넓힐 수가 있습니다. 좀 뭐 계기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여기에 해당될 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좀 적용 분야를 넓혀갈 수가 있다는 거고요. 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전부터 계속 잘 해왔던 뭐 각종 SNS를 통한 뭐 sharing이라든지 그다음 배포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손쉬워진다는 거, 이런 것도 이제 좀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아마 re:Invent 같은 데서 보셨을 수도 있고 각종 행사에서도 이제 저희가 많이 항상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인데, 실제로 보면 이제 사람의 얼굴을 잘 탐지할 필요가 없이 저렇게 그냥 그 사람이라는 것만 가지고도 트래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얼굴을 그대로 또 잘 인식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어떤 이런 상황에 대해서도 아, 내가 이게 지금, 아, 지금 이 상황이 파티구나. 거기에 대한 각종 뭐, 그런 entity들은 어떤 것들이 있고, 그걸 통해서 나는 context를 약간 뭐, 이제 텍스트 형태로 또 추출을 해낼 수도 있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게 다각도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recognition 이제 이미지라든지 recognition 비디오라든지 이런 쪽에서 보통 좀 쉽게 연상시킬 수 있는 사례 중에 하나가 셀러브리티라고 했죠. 이제 유명 인사들을 인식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는데 실제로 이제 얼마 전에 굉장히 그 세기의 결혼식이 있었죠. 네. 영국 왕자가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영국 왕자 결혼을 하니까 이제 영국에 있는 스카이 뉴스가 그걸 또 이제 라이브로 방송을 하게끔 준비를 했고, 그다음에 각종 이제 여러 그 유명 인사들이 세계 각국에서 이제 모이게 됐는데, 사실 우리가 그분들을 뭐 많이는 알고는 있지만 또 다 알기는 또 좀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죠. 그리고 사실 그 시청자 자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런 것들에 대한 스트리밍 서비스가 원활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금 그 아이디어를 낸 게 사실 이런 이제 아키텍처였습니다. 그래서 recognition 비디오와 그 다음에 저 분석 플랫폼이라는 분석 플랫폼을 하나 뒤에 붙이고, 그 다음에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 미디어 서비스 쪽에서는 저 이제 AWS에서 제공하는 이제 Elemental 쪽 관련된 서비스들, 이런 것들을 이제 복합적으로 구성을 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그 편리하게 그 이 영국 왕자의 결혼식을 감상을 할 수가 있었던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앞에서 이제 얘는 이제 베컴 뭐 이런 이제 분들이 등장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뭐 인물의 부가 정보 이런 것도 이제 오버레이 형태로 이제 제공을 해서 굉장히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았다 그러고요. 그래서 비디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아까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public investigation 뭐 이런 쪽에서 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서 실제로 지금 그 플로리다의 이제 올랜도 경찰국에서 이걸 가지고 파일럿 형태로 지금 사용을 하고 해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경우는 이제 실리콘밸리 쪽에 있는 작은 회사인데, 이 회사가 굉장히 아이디어를 좋은 걸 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플루언서를 잘 발굴을 해서 그걸 가지고 비즈니스하고 이제 직결이 되게끔 하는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이 과정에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게, 사실은 인플루언서는 이제 상품들을 많이 이제 상품들이 팔리는 거에 굉장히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해시태그 같은 게 잘 안 붙는 문제가 있었죠. 근데 이제 그러면 메타데이터가 없으니까 굉장히 이제 그 회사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이 recognition을 가지고 굉장히 잘 활용을 해서 그 성공 사례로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금 전까지는 이제 recognition image, recognition video 이런 것들을 좀 소개를 드렸는데, 사실 이제 recognition video가 라이브 쪽에서 잘 돌아가게끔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Kinesis Video Streams입니다. 그래서 Kinesis Video Streams를 설명하기 전에 이제 보통 이제 Kinesis 자체는 real-time analytics, 그다음에 real-time 뭐 streaming data processing 이런 것들에 좀 초점을 맞춘, 그다음에 데이터 이제 유입이라든지 데이터 저장 이런 것들에 좀 특화된 서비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기존에는 이런 세 가지 서비스를 위주로 구성이 돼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real-time 관련된 부분들이 조금 더 수요가 생기고 그러면서 뭐 사실 이런 식으로 이제 빨리빨리 이런 것들을 좀 찾아내고 싶다라고 이제 어떤 니즈가 생긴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나오게 된 게 요 Kinesis Video Streams입니다. Kinesis Video Streams는 아마 Kinesis를 잘 알고 계신 분이라면 굉장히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이제 스마트홈이라든지 smart home city, 그다음에 뭐 industry automation 이런 쪽에서 비디오가 차지하는 역할이 굉장히 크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 유입과 그 다음에 데이터에 대한 처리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담당할 수 있는 시스템이 이 Kinesis Video Streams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device에서 이것들을 받아서 그걸 가지고 실시간으로 이제 처리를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저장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굉장히 편리한 기능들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뭐 뒤에서도 나오지만 여러 가지 이제 OpenCV라든지 뭐 TensorFlow라든지 이런 이제 machine learning framework하고도 잘 연동이 돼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분석 쪽으로 좀 더 영역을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을 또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크게 뭐 Kinesis Video Streams는 이런 식의 이제 그 flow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뭐 주요 특징으로 보면 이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storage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양한 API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이제 우리가 스스로 원하는 애플리케이션들을 굉장히 잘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홈페이지에도 굉장히 잘 나와 있고, 이제 뭐 developer guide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이제 상세한 정보들을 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이제 그 간단한 workflow를 가지고 굉장히 여러 가지 그 use case에 적용을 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요.
특히 이제 그게 뭐 애플리케이션 개발자라든지 그 다음에 manufacturer나 뭐 그다음에 실제로 이제 그 약간 미들웨어라든지 그 low level 쪽에 관련된 뭔가 엔지니어 분들이 필요로 하시는 뭐 여러 가지 SDK들 그런 것들도 굉장히 잘 제공을 하고 있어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면 좀 더 실제로 비즈니스라든지 이런 쪽에서 충분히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여기에 이제 활용될 수 있는 것이 이제 이런 parser 라이브러리 같은 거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MXNet, TensorFlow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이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이제 잘 연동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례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것, 이 Kinesis Video Stream 같은 걸 이용을 해서 굉장히 좋은 서비스를 만들고 애플리케이션 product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실제 고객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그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InnoVI라고 해서 이제 뭐 Agent VI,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public safety라든지 home monitoring 이런 쪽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쓰일 수 있는 SaaS 형태의 product를 이제 만들어서 굉장히 잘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뭐 surveillance 같은 경우, 그 smart city 뭐 이런 쪽에 관련된 이 SaaS 서비스 같은 경우에서는 차량에 대해서 유형별로도 다 그 굉장히 확실하게 구분을 해서 tracking을 할 수 있고 detecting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다른 서비스들하고 비교했을 때 좀 차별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아까 이제 뭐 굉장히 그 사람 인파가 많은 그런 곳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그 범죄 이런 거에 대한 위험도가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이 커버를 굉장히 잘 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나온 게 이 Veritone이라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자체 솔루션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요. 한 120개 이상의 이제 그 뭐 애플리케이션 관련 애플리케이션 형태로 이런 탐지 기술, 분석 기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요. 근데 실제로 이거를 실현하기 위한 그 최앞단의 기술로는 Kinesis Video Streams가 꼭 필요했다는 거죠. 굉장히 많은 수요를 감당해내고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적절하게 분산을 시켜서 빠르게 분석하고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서는 Kinesis Video Streams가 굉장히 이제 이 업체에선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그 이상적으로 묶여서 잘 구성된 서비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좀 짧은 시간이지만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제가 설명을 좀 많이 드리려고 했었는데 recognition이라든지 video streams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관심이 좀 많이 생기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뭔가 개발을 하신다든지 어떤 시스템을 구축을 하신다든지 분석을 하신다든지 그랬을 때 관련된 자료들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지금 제가 여기 화면에 띄워놓은 요 홈페이지라든지 뭐 각종 블로그 이런 것들을 좀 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번 세션은 이제 여기까지 마치고 앞으로도 조금 더 이런 컴퓨터 비전 아니면 이제 machine learning, 특히 비전 관련 machine learning 그런 쪽에서 저희 Amazon Web Service 제품들을 많이 써보시고 많은 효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